안녕하세요. 엄마에게 배우는 영어 엄배영입니다. 자, 이번에는요, 3인칭 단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3인칭 단수 어서 많이 듣던 말이죠? 네, 엄배영 교재는요, 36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자, 3인칭 단수를 알기 위해서 이 3인칭이 무엇인지 알아야 되겠는데요. 일단 3인칭이 있는 걸로 봐서 1인칭이나 2인칭도 있을 것 같죠? 맞아요, 여러분. 자, 그래서 인칭을 1인칭, 2인칭, 3인칭이라고 나눠요. 4인칭은 없어요. 자, 그러면 인칭에서 1인칭이다 그런 거는 뭘까요? 이거 칭한다는 뜻인데, 즉 가장 기본적이고 가장 중요한 것이 나죠? 자, 내가 제일 중요한 사람이니까요. 기본적으로 나, 이거를 1인칭이라고 합니다. 그런데요, 우리라고 하면 이게 우리 속에는 나도 있는 거죠? 내가 없는데 우리라고 하진 않죠. 그래서 이 우리라는 말 속에도 나는 있으니까 이것도 1인칭입니다. 자, 1인칭인데 여기 나 할 때는 나 한 명이죠. 한 명일 때는 단수라 그래요. 단. 여러분, 단이란 말은요, 하나일 때 쓰죠. 단세포, 뭐 단일팀, 단하나, 그죠? 그래서 여기는 단수고요. 우리는 1인칭이긴 한데 한 사람이 아니라서 1인칭 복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I하고 we하고, 그리고 I는 참고로 항상 대문자로 써야 됩니다. 문장 어디 오던가 언제나 대문자예요. 그 다음에 나 다음에 중요한 사람이 너죠. 그래서 2인칭은 너를 말해요. 너는 그래서 2인칭인데 너 하면은 너 몇 명이겠어요? 너 한 명이죠? 그러니까 너 한 명, 이거는 2인칭 단수죠. 그런데 너가 들어가 있긴 한데 한 명이 아니고 더 있어요. 너희들, 당신들, 니네들. 그러면 이거는 너는 분명히 너인데 여러 명이니까요. 자, 이럴 경우는 2인칭 복수라고 하겠죠. 자, 이걸 영어로는 이제 you라 그러는데요. I나 we는 이렇게 말이 달라지는데 너, 너희들은요, 단수든 복수든 이렇게 똑같이 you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you를 딱 보면 너 한 명일 수도 있고 너희들일 수도 있다. 이 말씀입니다. 자, 그러면 3인칭은 또 뭘까요? 1인칭이 나였고 2인칭이 너였으면 나와 너를 제외해야 3인칭이 됩니다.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닌 사람 중에서 어떤 사람들, 그러니까 그녀, 그 여자 한 명, 그 남자, 그 남자 한 명. 이런 경우 한 명씩이니까 3인칭 단수라고 하겠죠. 그런데 그들, 걔네들, 이거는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니지만 그 다음 사람 중, 즉 3인칭인데도 복수죠. 그래서 그들 할 때는 3인칭 복수입니다. 자, 이걸 각각 영어로 또 쓰면 그녀는 여자 한 명 she라 그러죠. 그 남자 한 명은 he라 그러죠. 그러니까 여자 한 명, 남자 한 명 이거는 3인칭 단수에 해당하겠고요. 그들, 걔네들, 걔네들은 그 사람들은 they, 3인칭이긴 한데 복수 개념이 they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그 인칭 중에서 3인칭 단수를 유난히 중요시 그것만 다루는 거잖아요. 특별하게. 그 이유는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때 우리는 각별하게 주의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자, 다시 한번 보면요. 자, 3인칭 단수 알아보겠습니다. 3인칭은 뭐라 그랬어요, 여러분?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니라 그랬어요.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닌 사람 중에서 이 단수라는 거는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단세포, 단일팀, 하나라고 할 때 단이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닌 사람 중에서 한 명을 말합니다. 한 명을요. 그래서 이럴 때는요. 사람일 때는 한 명이고 사물일 때는 하나를 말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왜 3인칭 단수만 특별히 이렇게 오늘 따로 하게 됐을까요? 그 이유는요. 자, 문장을 보면 여러분 주어 다음에 이렇게 동사가 나오게 되어 있죠? 그 동사를 이렇게 막 우리가 알고 있는 걸 이렇게 쓰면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뭐 먹는다, 뭐 eat이라고 그러죠. 동사로. 뭐 간다, go라 그러죠. 그 다음에 뭐 공부한다, study라 그러죠. 자, 이런 동사를 주어에 맞게 그냥 주어 나오면 이런 동사 딱 쓰면 되는 거죠. 맞아요. 그러면 되는데 단 주어가 3인칭 단수다. 즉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닌 그 이외의 사람 중에 한 명이다. 그러면 특별관리 필요해요, 여러분. 이대로 썼다 그러면 안 돼요. 이거 틀려요. 이렇게 쓰면 안 돼요, 여러분. 자, 주어를 딱 보시고 3인칭 단수면은 동사를 특별 관리해 줘야 되겠습니다. 자, 3인칭 단수 주어일 때는 동사 쓸 때 주의하셔야 되죠. 특별 관리를 어떻게 하는지 말씀드리기 전에 다시 한번 3인칭 단수는 무엇인지 한번 다시 여기서 알아볼 건데요. 3인칭 단수는 shit이에요. shit. 어머, 조용히 하라는 소리 같기도 하고 shit. 이거 뭘까요? shit.
자, 이거는 무슨 말이냐면요. 여러분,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닌 사람 중에서 한 명, 이런 거는 이렇게 표현하죠. 여자면은 she, 남자면 he. 그 다음에 it도 3인칭 단수예요. 근데 it은 절대 사람이 아니에요. 이거는 물건이 하나 있거나 어떤 개념이 하나 있거나 이런 거예요, 여러분. 뭐 동물도 it으로 표현하기도 해요. 어쨌거나 3인칭 단수를 대표적으로 대신 쓰면은 여자는 she, 남자는 he, 그 다음에 사물 하나는 it으로 표현하는데 이것이 이렇게 읽다 보면 제가 이렇게 머리를 쓴 건데요. she이 되죠. She, he, it, she, it, she 이렇게 연결해 보면 shit이 되죠. 이 shit이 3인칭 단수예요. 자, 그래서 이 she에 해당하는 걸 좀 더 다양한 모습으로 보면 이런 것도 다 3인칭 단수인데요. 여자 한 명은 my mother, 나의 엄마, your sister, 너의 여동생, Jane, 제인이라는 여자 이름이에요. 자, 이런 사람들이 전부 다 3인칭 단수로서 여자 한 명이니까 she로 표현될 수 있어요. she도 물론 3인칭 단수인데 she는 뭐냐면 이러한 여자 한 명을 대신 대표적으로 그녀 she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뭔가 my mother 대신에 she를 쓸 수 있고 your sister 대신에 she로 쓸 수 있어요. 한번 이미 나오면 이제 누군지 알았으니까 그녀라고 할 때 대신 썼으니까 이거는 대신 썼으니까 대자를 써서 대명사라 그래요. 여러분. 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남자 한 명을 he라고 그러는데요. 이 대명사 he에 해당하는 것은 그냥 대명사가 아닌 걸로 쓰면 이렇게도 되죠. My father, 나의 아빠, his son, 그의 아들, Joe, Joe는 남자 이름이에요. 이게 다 3인칭 단수예요. 근데 이러한 것을 대신 그 남자라고 대신 써 보면 he라고 할 수 있어서 he도 역시 대명사입니다. 자, 대표적으로 he라고 나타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it은요, 사람이 절대 아니라고 그랬어요. 사물이나 어떤 개념 같은 거 하나. The pen, 그 펜. 이게 하나인지 어떻게 알았죠? 자, 이런 물건은요, 여러분 여러 개면 두 개 이상이면 이렇게 S가 있어요. 근데 없잖아요. 그러면 하나예요. The pen, 펜 하나, my car, 내 차, 그 다음에 your idea, 너의 아이디어. 자, 이러한 어떤 사물이나 어떤 생각 같은 거 하나는 it으로 표현을 하고요. 자, it은 이런 걸 대신 썼을 때 대명사라고 하죠. 그래서 3인칭 단수 shit에 해당하는 거 한번 더 짚어봤습니다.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주어가 3인칭 단수인지 확실히 알았을 때는 동사주의, 그러니까 특별 관리를 해줘야죠. 동사가 있는데 주어에 상관없이 막 쓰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주의해야 할 동사 주어는 3인칭 단수 주어만 조심하시면 되는 거죠. 자, 어떻게 조심할까요? 자, 보통 동사가 너무 그냥 쓰면 안 되고 s를 써줘. 이게 기본이에요, 여러분. 이게 거의 대부분이에요. 한 90%는 이겁니다. 동사에 s를 붙이면 돼요. 근데 때에 따라서는 s가 아니고 es를 붙여야 될 경우도 있어요. 근데 이 경우는 어떤 경우인지 다음 시간, 그러니까 토요일 날 하는 그 영상에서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고, 자, 기본적으로 이제 동사에 s를 써야 된다. 이거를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 이거는 특별히 그냥 알아두세요. 이렇게 기본적으로 동사에 s 쓴다라는 거는 워낙 많은 경우 그런 거고요. 이런 경우는 몇 가지만 특별히 알아두시면 그만이죠. have 동사가 있잖아요. 가지고 있다. 그 have는 has로 써요. do는 does로 쓰고요. be동사는 am, are, is가 있잖아요. 그 중에서 is로 써야 돼요. 그것의 과거형은 또 was입니다. 그래서 이 몇 가지는 그냥 외워두시고 기본적으로는 동사에 s를 쓴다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요. 우리 이제 연습을 한번 해보는데요. 여기서 보면은 자, 여기는 이제 3인칭 단수가 아닌 거죠. I, you, we, they. 이건 1인칭, 2인칭, 1인칭 복수, 3인칭 복수죠. 근데 이것만 she, 이것만 she에 해당하는 것만 3인칭 단수죠. She, he, it, she. 자, 그래서 여기가 이제 3인칭 단수 주어일 때 동사를 어떻게 쓰는지 연습하는 건데요. 자, 이런 나머지 주어들은요, 이런 동사를 그냥 쓰면 돼요, 여러분. be동사는 이제 물론 주어에 맞게 am이나 are 쓰면 되는 거고요. 자, 이런 기본 동사를 그냥 쓰면 돼요, 변화 없이. 그런데 she 쓸 때는 3인칭 단수 주어일 때에는 그냥 쓰면 안 되는 거죠. 자, 기본적으로 어떻게 하라 그랬습니까? 자, like 좋아한다, 이게 동사예요. 그러면 like 여기다 s를 해줘야 된다 이거죠. likes. 그 다음에 이거는 특별히 알아두세요. go는요, goes, es를 붙입니다. 그 다음에 have는 이렇게 그대로 have 쓰면 큰일 나요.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 has로 쓰고요. 그죠? 가끔 어떤 분들은 have 쓰시고 일단 s 붙여야지 이러시는 분인데 이런 거 안 돼요. 그 다음에 do는요, does를 씁니다. 기본적으로 알아두시면 좋겠어요. 이것도 여기다 do에다 s 붙이고 그러면 안 돼요. 그 다음에 be동사는 워낙에 is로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직접 연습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주어가 무엇인가 보세요. 주어가 she에 해당하는가 3인칭 단수인가 봐서 동사를 신경을 써야 되죠. My sister, 나의 여동생은 변호사야. 여기서 뭘 쓸까요, 여러분? 그렇죠. 이건 she죠. 이거는 3인칭 단수 she에 해당하는 거니까요. be동사는 is를 써야 되는 거죠. My sister is a lawyer. 다음에 these books mine. 이 책들은 내 거야. 그러면 these books, books 여기 s 있죠. 여러분, 명사에도 s를 붙이는데 그 의미는 복수란 뜻이에요. 여러 개. 그러니까 그렇죠. be동사는 are를 써야죠. These books are mine. 다음에 Mr. Kim know 동사 쓰고 her. Mr. Kim은 그녀를 알아요. Mr. Kim이 he죠. 남자 한 명, 3인칭 단수죠. 동사 그냥 쓰면 큰일 나요. 여기 s 써줘야 되겠습니다. Mr. Kim knows her. 다음에 my room have 동사 two windows. 나의 방은 두 개의 창문을 가지고 있다. 어머, 사람도 아닌데 가지고 있을 수 있나요? 괜찮아요, 여러분. 자, 이렇게 뭐 방에 뭐가 몇 개 있다 할 때요. 이런 거 have 동사 써서 나타납니다. 근데 my room이 3인칭 단수냐 이거죠. 이것이 어떤 사물 중에서도 하나죠. 그러니까 3인칭 단수 it에 해당하죠. she죠. 그래서 has를 씁니다. 그 다음에 the student do나 does 쓰시고 his best. 그 학생은 그의 최선을 다한다. 여기서 이게 3인칭 단수일까요? 그렇죠. 여기서 이제 남학생인지는 알았지만 남학생이든 여학생이든 여기 student s가 없다는 건 한 명이란 뜻이고 그 학생은 나나 너가 아니죠. 3인칭 단수이므로 does를 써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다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여러분 3인칭 단수 주어가 무엇인지 알아보았습니다. 그렇게 알아본 이유가 뭐죠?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때는 동사 부분을 특별 관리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자, 동사를 그냥 쓰면 안 되고 s를 써준다든지 뭐 어떤 es를 쓰던가 아니면 3인칭 단수 주어에만 쓰는 형식이 따로 있었죠. 자, 여러분 잘 기억해 두시고요. 오늘의 퀴즈는요. 1번, 2번 문제가 두 개인데요. 동사 어느 걸 써야 될까요? 1번은 눈이 온다. It snow, it snows 고르시고 in December. 12월에는 눈이 와요. 여기서 it은 날씨를 나타내는 비인칭 주어인데 3인칭 단수죠. 그리고 snow는요. 눈이란 말이 아니고 여기서 동사로 눈이 내린다라는 동사로 쓰였습니다. 2번 제니 have has 고르시고 a dog. 제니는 강아지를 한 마리 가지고 있어요. 제니가 여자 이름인데요. 자, 어떤 걸 쓰셔야 될지 댓글에 정답을 올려주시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영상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